맛있다, 야. 왜 이렇게 안 먹니?
많이 잡수시오.
그래서 널 풀어줬다고?
네. 가네는 한국에 들어올 때 검사를 아예 받는답니다.
공안이 왜 너한테 이러니?
거래처를 아직 못 찾았답니다.
걔네 진짜 공안 맞니?
확실합니다. 한국 경찰이 꼼짝도 못합니다. 형님, 공안들 뒷거래 많이 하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? 우리 큰돈 벌 수 있습니다.
그걸 나보고 지금 믿으라고? 양태야.
예.
도끼 꺼내라.
이게 이번에 가네가 가져온 게입니다. 요런 게 100kg가 있답니다. 근데 그걸 중국에서 팔 수 없으니까 한국에서 팔려는 게입니다. 그쪽에서 형님을 직접 보잡니다. 그래야 거래를 할 수 있다고.